펭수야, 어딨어?
예니콜.
아우, 어머, 팽하.
예니콜 안녕.
안녕.
그래 그래, 사랑받고 싶어서 사랑별에서 날아온 예니콜. 근데 사랑별에서 사랑 안 줘?
어, 내가, 어머, 미안. 어, 내가 <laughs> 긴장을 해서 조금 취했어. 근데 왜 이렇게 취했냐고? 내가 이제까지 세 번의 사랑을 했는데 아무도 컴백하지 않았어.
나의 어제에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에 그대가 있다. 그댄 나의 미래다.
어, 정신 차려봐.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세 병 먹었는데 벌써.
어머, 무슨 소리를 하고 있니 너.
저기 예니콜아.
어머, 햄스터 너무 귀엽다. 안녕. 너 뭐니? 어, 안녕, 안녕.
아, 이거 취해서 말 안 들어.
어, 어, 가자, 가자.
팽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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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가자.
자, 제대로 걸으세요. 제대로 걸으세요. 어, 많이 취했네 이거.
어, 맞어. 어. 정신 바짝 차려. 어, 안녕, 안녕. 나는 예니콜이라고 해.
아, 맞아, 예니콜. 피알 영상에서 엄청 기억에 남았었어.
어, 진짜? 어떻게 나랑 같이 한잔 하자. 어, 나랑 한잔 하자. 거리두기 하지 마. 난 사랑이 필요하다고.
바닷가에서 올라왔어.
어, 바닷가 하면 또 소주. 어, 어, 미안.
어머, 어머, 소주?
아, 내가 술을 좀 좋아하거든.
네?
어떻게 나랑 같이 한잔 하자. 술 안 되는 사람 어딨어? 술 안 되는 사람.
술 안 돼. 술 안 돼. 술 마셔본 적이 없어.
<gasps> 마셔본 적이 없어? 알겠어, 안녕.
아, 술 알아? 알코올, 알코올, 알코올.
어떻게 나랑 같이 한잔 하자.
나도 술 좋아해. 나 항상 취해 있잖아. 자기야, 나랑 같이 마시러 가자.
어, 그럼 무조건 가야지.
나랑 친구하자, 자기야.
좋아.
아이고, 김세레나님 오셨네요. 이거 기다렸습니다. 김세레나. 자, 김세레나 일로 오세요.
와! 팽아, 팽아.
아니, 근데 어디 뭐 지금 룩을 보고하니 약수터 다녀오셨어요?
나 원래 이렇게 입고 다녀.
근데 어디서 오셨어요?
나는 강원도 정선에서 왔어. 언니, 나야. 나 모르겠어? 나 강원도의 김희선이잖아. 주식 말도 꺼내지 마. 독사한테 물렸어, 언니. 어떡할 거야. 나 가수 할 거야.
아우, 카카오에도 물리고 안 물린 데가 없어.
카카오에서 물렸는데 카카오를 오셨네요.
응, 응, 응. 회수하러 왔어. 잘 안 해.
비광이다, 비광. 비광이다. 아, 아, 양산인 줄 알았네.
새 친구, 새 친구 왔어, 새 친구, 새 친구 왔어, 새 친구.
안녕, 얘들아.
안녕.
어머, 안녕.
산에서 춤추던 친구다.
우와. 어, 봤어? 내 춤?
그럼 봤지.
막 춤추던데? 어, 같이 출래? 야. 아.
어떻게 하더라? 별로 안 좋아한다며.
얘들아, 나도 껴줘.
도화도 핑크 투성인데.
얘들아, 나도 껴줘. 넌 이름이 뭐야?
Look at my tea. Look at my tea.
<clears throat> 나 갈게. 나 갈게.
너 일로 와. 너, 너 영어 못하지?
나 갈게. Oh, where are you from?
English good good.
Thank you. 아, 근데 왜 파란색 입었어요? 아니, 나 카카오 주식 물렸다고 물어내, 물어내.
몇 주, 몇 주 샀는데?
아, 말도 하지 마세요. 휴지 됐으니까.
많이 샀어?
아우, 근데 지금 들어가야 돼요. 아시죠, 여러분? <laughs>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사세요, 여러분. 지금입니다.
너 등산 좋아해?
그냥 컨셉이야, 컨셉.
머리가 많이 기네.
부럽지?
아니, 별로 안 부러워. 내가 더 귀여우니까.
<laughs> 너 문어 왜 달았어?
문어? 문어는 내 친구야.
이름이 뭐야?
얘는 문어고 나는 문어야.
너야? 너 문어 관리 잘해야겠다.
응. 왜?
내가 연포탕 해 먹을 거니까.
아, 헐, 나 도망갈 거야.
<laughs> 안녕. 안녕.
공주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 나는 카카오 열매에서 태어나서 성격이 sweet하단다.
걸 알고 있어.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 어느
공주님은 케이티엑스 타고 가다가 바로 공주님인 거 알겠어요. 근데 공주님, 차차 다섯이 뭐예요?
아, 그래.
차차 다섯 공주?
차차 다섯 공주 뜻이 뭐냐면 카, 한국어로 뭐야?
자동차.
카카니까 차차.
아, 카차.
그다음에 카카오에서 오는 다섯이니까 다섯 해서 차차 다섯 공주야.
그래서 예.
즉 카카오의 공주라는 뜻이지.
아, 억지네요. <laughs> 욕망이 보입니다, 카카오 공주님. 자, 그럼 앞에 햄스터 따라가시면 됩니다.
안녕.
안녕.
아니, 여기 카카오 공주가 있대.
카카오 공주? 누구 누구?
안녕. 난 차차 다섯 공주라고 해.
오, 반가워. 너 진짜 공주 같다. 왕관이 너무 예쁜데?
그치, 이거 왕관 진짜 비싼 거야.
공주님 옷 너무 예뻐. 왕관도 예뻐.
공주여서 난 다 예뻐. 얼굴도 예뻐, 옷도 예뻐, 머리카락도 예뻐, 왕관도 예뻐.
아, 맞아. 너 카카오 공주지?
맞아.
진짜야? 이모티콘 하나 주라. 이모티콘 하나 줘.
내가 이모티콘 오늘 무료로 쏠게.
너 금수저구나.
맞아, 나 금수저야.
여기입니다, 여기. 여왕님.
어머! 너 이름이 뭐야?
저 펭수요.
이봐, 펭수. 너 되게 우리 세바스찬이랑 비슷하다. 안녕.
세바스찬? 야, W에서 여왕이 되고 싶은 화의자. 여왕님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안녕. 별 말씀을. 나도 만나서 반가워.
아, 화의자가 아니고 화의자. 화려한 의자를 좋아해서 화의자지.
멀리 세상 저편에 날 기다리는 숨 I wanna be with you.
나는
W 세계에서 꼭 여왕이 될 거야. 잘 지켜봐줘.
여왕님, 모쪼록 여기 W 세계에서 꼭 여왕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 고마워. 잘 있어, 펭수.
안녕.
내가 바로, 내가 바로 여왕, 여왕 화이자다. 화이자다.
안녕, 얘들아. 안녕.
카메라가 어딨지?
아침에 음. 화초 조금 먹고 왔어.
얘들아, 어딨니, 얘들아? 자, 모두 주목! 자, 모두 주목!
오오오, 무서워.
새로운 사람 왔어.
주목하세요.
안녕.
안녕, 얘들아.
옷 예쁘다.
안녕.
너무 예쁘다.
고마워. 너희 너무 예쁘다.
근데 너 왜, 너 왜 맨발이야?
와, 맨발이다.
우리나라에서는 신발을 안 신거든.
헐, 왜?
그만큼 어 뭐랄까? 자연 친화적이고 깨끗하다는 얘기야.
아, 진짜? 어, 그럼 염색한 거 아니야?
이거 원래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태어났거든?
오, 오.
이름이 화이자라고?
이가 아니고 의자야, 의자.
백신 아, 이름이랑 똑같아가지고.
아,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다고? 이 나라는 그게 그렇다더라.
어머, 어머, 자기야. 어, 자기 안녕. 자기 안녕. 자기야.
어머, 어머, 얘 왜 이러는 거야?
어, 자기 안녕.
어머, 어, 어, 어,
어머, 자기 안녕. 오랜만이야.
어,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어, 처음 뵙겠어.
어머, 얘들아. 어, 무서워.
친해지자. 화이자.
아, 친해질 건데.
화이자 친해지자.
어, 얘들아, 무례하다 좀.
난 짜루야. 난 짜루야.
아, 알았다고.
난 짜루야.
와우. 아우, 나 저기, 어머, 애들 뭐 날리고 난리가 났네, 아주 그냥.
돈을 날려? 돈 날리는 건가?
주워! 당장 주워! <laughs>
이리 와, 클럽 놀이 하고 있었어.
아, 저게.
클럽 노래 한 번 더 해볼게. 자, 둘, 둘, 서이, 너이, 붐, 빰, 푸, 부, 바바, 부, 부, 바바바부부부, 바바바바부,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같이 해.
짜라짜라짜라짜라짜라.
파스타, 피자, 피자, 파스타, 파스타, 피자, 피자, 파스타, 파스타, 피자, 피자, 파스타, 파스타, 피자.
대박.
아, 귀여워! 어머!
귀엽지?
너무 귀엽잖아? 어, 다 귀가 달려있네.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애들 생각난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귀 달린 애들 정말 많은데.
세상에나.
야, 화이자. 야, 화이자. 너 내 목소리 모르겠어?
조용히 하세요.
<laughs> 너 내 목소리 모르겠냐고.
조용히 하시라고요.
<laughs> 나는 알겠거든, 너를.
아, 조용히 하시라.
야, 근데 너 너무 티나는데?
마찬가지예요.
야, 반갑다.
마찬가지시라고요.
야, 반갑다.
내가 잘 숨겼어. 아, 반가워요.
야, 근데 너 너무 너 너무 <laughs> 야, 내 말투가 너무.
여기서 또 만나.
야, 반갑다.
아, 저리 가. 나 안 되겠다. 여기 있으면 안 되겠어. 얘들아, 어디 있니? 얘들아.
야, 야.
얘들아.
야, 야.
오, 안녕하세요. 차도도.
뭐?
요, 차도도 안녕하세요.
안녕.
근데 엄청 유명한 인플루언서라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도도새들 놀랐죠? 여러분들의 차도도 왔습니다.
사랑한다 한마디만 솔직히 말해봐.
나 예쁘지?
어워워워워워. 아, 네, 예뻐, 예뻐, 예뻐.
나 거울 한 번만 보고 올게.
아, 어, 예. 도도, 헤이, 헤이. 거울 그만 보, 어머. 야, backstep을 하시네, 이거?
널 위해서.
아니, 근데 어디서 왔냐고.
안녕.
넌 여기 왜 왔어?
잠시만요.
나는
잠시만 여기 계세요.
왔어.
저기요. 저기요.
되게 인상 깊었어, 피알
저기요, 절로 가서 얘기해 주세요. 저기 밖에서 얘기해 주세요.
펭수야, 공주한테 그렇게 부탁하면 안 되지. 정중하게 부탁해야지. 공주인데.
공주님, 부디 안쪽에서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옳지, 옳지. 착하다. 알겠어, 펭수.
아,
인터뷰 너무 귀찮아. 안녕, 나는 도도라고 해.
어디 갔어?
너희는 누구야?
<laughs> 어디 갔어? 도도야! 저기야, 도도야.
키키, 니모.
아직 인터뷰가 안 끝났어.
아, 귀찮아.
알았어, 인터뷰 끝낼게. 놀아, 안녕.
고마워. 얘들아, 반가워.
도도야, 너 되게 멋있다. 도도야, 너 되게 춤 잘 추게 생겼다.
그럼 잘 춰.
Popping. Let's popping.
오, 오, popping, popping, popping.
이야,
Amazing.
근데 너희 진짜 다들 예쁘게 생겼다.
아,
아휴, 어떻게 하는지 일도 모르겠네. 아, 빙의해야 돼. 나는 차도도다. 나는 차도도다. 나는 차도도다. 조대구알? 조대구알.
뜨면은 바로 체크 눌러서 입장할게요. 입장.
지금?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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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아, 짱 무서워. 아, 아 미쳤다. 미쳤다. 아, 저 너무 무서워요. 대박 무서워요.
와, 안녕.
안녕.
나 차도도 맞지? 나 치어야.
나 어떻게 알아?
피알 영상 봤어. 내가 너 되게 좋아해. 피알 영상 멋있어.
진짜? 고마워.
아! 유튜버. <laughs> 맞나?
나 누구게?
이름 나 차도도님. 안녕 차도도.
정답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 안 찍어?
한번 이쪽 세계가 어떤지 둘러보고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여기 이 세계 진짜 정신없어. 애들이 다 조금씩 각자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좋게 말하면.
음, 좋게 말하면.
살짝 미친 것 같아.
<laughs> 너 좀 내 스타일이다. 너 이름이 뭐야?
나는 바림이라고 해.
다림이?
다림이가 아니라 <laughs> 진짜 다리고 싶네. <laughs> 바림이야.
다림이?
맞습니다.
우리 친하게 지내자. 나 너 마음에 들어.
친하게 지내자. 아이고, 아, 손이 다치라. 친하게 지내자. <laughs> 예. 이거 좋은데? 우리만의 악수법으로 해. <laughs>
어, 근데 진짜 미안한데 너 왜 계속 내 뒤에 있어? 앞에 있으면 안 돼?
자, 내가 앞으로 가줄게. 어때, 이렇게는?
고마워. 내가 똥손이어서 잘 못해.
그래서 브이로그도 엉망이었구나. <laughs> 나도
너 지금 우리 편집자 욕하는 거야?
어머, 편집자분이 계셨구나. 아니, 여기 아니라 우리 차주도는 열심히 하는데 그럼 편집자님 더 노력하셔야겠다.
하, 나 조금 그래.
괜찮아, 정말 재밌게 봤어. 안 돼, 안 돼, 화내지 마. 바림이는 사이좋게 지내는 거 좋아해. 우리만의 인사하자.
<laughs> 그럼 나 이쪽 세계 좀 더 둘러봐도 될까?
음, 우리 돌아다녀보자. 사실 나 빼고 다 미친 것 같아.
<laughs> 너 내 스타일이야. 어, 어머, 제가 제일 미친 것 같아.
니케나, 안녕.
안녕.
야, 드디어 노래방에서 나왔구나, 니케나.
드디어 나왔어.
기억해 너 하나만. 넌 말해 I will edit you. 그건 너나 먼저 했니 attitude 부터 고치고 와. 그때 생각해보고 얘기와 아니 못하겠네. I will change my number.
어, 축하해. Let's go dance one. Oh yeah. 어, oh yeah. 축하해.
고마워.
혹시 니케나 십팔 번 있어?
십팔 번? Tears.
오, 한번 짧게 불러줄 수 있어?
잊지는 마.
아, 짧다 진짜로.
간 보고 있어.
<laughs> 이제 너가 바라는 전쟁 저 안에서부터 시작이야. 준비됐어?
준비됐지?
하나, 둘, 셋.
Let's go! 안녕.
안녕. 와, 얘, 얘 봐, 눈이 너무 예뻐.
안녕. 나 니케나야, 니케나. 나 노래방 죽순이.
아, 맞아. 안녕, 반가워. 노래방에 있던 어, 왜 뽀뽀를.
미안해. 초면에 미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머리 스타일 너무 귀엽다.
노래방 나중에 같이 가요.
이제 겨우 나왔는데 또 가자고?
Hey, 유절.
어, 안녕.
너 목소리가 되게 중저음이구나.
어, 좀 놀랬지?
어, 아니야. 매력 있어, 매력 있어.
나는 달나라에서 왔어.
아우, 문! 달나라.
사실 타락해서 내려왔어.
어? 타락했다고?
음.
근데 내가 들은 게 있는데 너 휘파람 잘 분다며?
어.
어, 한 번만 보여주라. 불고 있어? 오, 그래, 고마워. 들었다 칠게.
안녕.
안녕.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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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Yo, yo. 어때?
어, 안녕.
Good. Good.
어떡해.
왜?
다들 여기는 많이 친해졌나 봐.
자기 안녕.
하나 주라.
난, 난 좀 멀어져야겠어. 어, 나 어떡해. 애들이 나 싫어하는 것 같아. 어. 안녕, 꽃. 내가 과연 여기서 적응할 수 있을까? 와, 꽃 잡을 수 없나? 어, 아, 안녕.
안녕, 반가워.
아, 안녕, 크앙이구나.
맞아, 나 크앙이야.
나는 유주얼이라고 해. 말 걸어줘서 고마워.
유주얼?
안녕.
어, 어, 혹시 나한테 말 건 건가?
맞아.
어, 말 걸어줘서 고맙다.
안녕.
안녕.
안녕? 어, 너는 유주얼 아니야?
헉, 말 걸어줘서 고맙다. 날 어떻게 알아?
유주얼.
어, 어, 안녕.
안녕.
너네 다 진짜 착하고 예쁘구나.
난 로즈야, 로즈. 기억해줘.
아, 그래.
아. 간다, 간다. 로즈가. 헉, 우주. 와! 우와!
Hello, hello.
Hello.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어디?
안녕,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잠시만. 아, 거울 있네.
저기 로즈.
이름이 뭐야?
저기요.
펭귄, 펭귄.
로즈야, 일로 오세요.
로즈야. 아! 로즈야.
로즈야, 너 목소리가 안 들린다, 야.
왜 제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 선생님, 로즈 고장. 아, 이건가? 네.
어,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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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어, 들려? 하! 로즈 등장! 이야, 너무 넓어!
아, 어디 로지야, 나 안 보여?
안녕. 뭐야?
그래, 일로 와.
내가?
그, 내가 갈까? 로지야, 너 붉은 악마구나.
아! 풀 조심해.
풀이 달렸네.
이 풀로 풀로 공격할 수 있다고.
오, 진짜로? 나 공격하지 마.
음, 음.
나 공격하지 말고. 어. <laughs> 그래, 가라, 로지야. 로지야, 절로 가.
어떡해.
자, 얘들아. 얘들아, 로즈 좀 데려가라.
어디 가?
얘들아, 로즈 좀 데려가줘.
로즈?
안녕.
로즈 좀 데려가줘.
같이 가자. 아, 너무 가까워. 안녕.
아이, 데려가줘.
오. 안녕.
그래, 그래.
나 로즈야.
가라, 가라.
안녕.
데려가줘.
안녕.
아, 살 빠진 거 봐, 이거. 이거 첫 예능 고정인데. 하, 쉬운 게 없어요.
나는 인방인수야.
임, 임방?
인방 방인 반수.
반판? 반판 치킨?
<laughs> No, no. 방인 반수의 로즈.
반이 반수라고?
어, 민호, 어, 미녀와 야수의 달.
살짝 무서, 무서운데?
무서워? 음. 아, 하이로 사진 찍자. 어? 화가 나면 뿔로 공격할 수 있어. 아, 도망가야겠어. <laughs> 장난이야, 장난이야. 너와 가지 마. <laughs> 미케나? 로즈야, 로즈. 반가워. Hi.
와우, 너무 좋다.
아, 너무 예쁘다. 아, 아, 너무 귀여워.
안녕.
야, 안녕.
나, 나 춤 잘해.
우리 콜라보 하자. 춤 알려줘.
아, 그럼 나중에 같이 무대하자.
어, 같이 무대하자, 우리 개소리.
예.
<laughs> Hug, hug, hug. <laughs> 달려가, 달려가. <laughs>
Hey hey 라스칼.
안녕.
야, 걱정하는 소리가 들리면 나타나는 라스칼.
맞아, 별똥별을 타고 오다가 걱정 소리가 들려서 이곳에 왔어.
그러면 스카라, 너의 능력으로 저기 안에 들어가서 걱정을 좀 해결해줘.
알겠어. 걱정 인형이 들어줄게.
자기 안녕.
안녕. 난 너희들의 고민을 들어주러 왔어. 언제나 고민이 있을 때 나에게 말해줘.
나 고민 있어.
나 고민 있어. 나 고민 있어.
나 고민 있어. 한 번만 들어줘.
안녕. 나는
스칼이라고 해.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날 찾아와.
진짜? 공백을 좀 못 견디겠어. 그럴 때 정말 힘든 것 같아. 어떤 말이라도 해야 될 것 같고. 너무 치고는 나이가 많은 편이라. 얘가 지금 한 살이거든? 말이 네 살이 없는 그런 구간 있잖아.
아, 아, 아.
팽아.
팽하.
이봐 팽수.
어머, 펭수 자기.
너 몇 살이야?
너 팽성 터졌잖아.
어이씨, 이런 식빵.
힘내라 힘나, 힘내라 힘나, 힘내라 힘. 어, 루비다, 루비야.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산타 마을에서 왔어요.
오, 산타 마을. 야, 뿔 멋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야, 근데 이거 다른 애들이랑 다르게 예의가 정말 바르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야, 내가 감사합니다. 내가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타나요. <laughs> 루비야.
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머머.
루비 안녕.
안, 안녕. 어머머.
난 루비 좋아. 나 루비 응원해. 착하잖아, 루비. 루비야, 응원한다.
안녕. 내 이름은 도하야.
아, 안녕하세요.
이거 봐, 나이가 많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편하게 말해도 돼.
저 약간 저 약간 착한 캐릭터여서.
아, 그런 거야? 컨셉이야?
음. 지켜줄게, 지켜줄게.
루비야, 응원한다. 아, 마지막이다. 드디어 마지막 순서야.
내 차례는 언제 오지? 안녕.
오늘은 아이돌 도전 일 일차 노래 한번 만들어 볼까?
아, 기빨려. 이불 밖도 궁금하지만 오늘은 이만 이불 속으로. 내가 선물 줄게. 짜잔. <laughs> 어? 이건 뭐야? Night time, daytime. 오, <laughs> 훨씬 밝고 좋네. 뭐야? 펜도 있네. 우와. 음, 하트. <laughs>
그 약간 컨트롤러 밑에 체크 표시 있죠?
네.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
후, 떨려.
가자! 미지의 세계로! 새로운 도전 속으로!
뭐야? 지금 외모가 서른 살인데 뭔 소리야. 난 커피 못 마셔.
어, 나도!
내가 니한테 관심이 평소에 많았기 때문에 내가 그냥 알아챘다. 나는 나는 네 피알
얼음송.
어디야?
피자 먹어, 피자. 파인
너 민증 없어?
메뉴 반판? 반판치킨?
어. 사람 많다. 집에 갈까?
안녕, 내 이름은 도아야.
내 이름은 미엔이야.
무! 노!
치어입니다. 시계는 watch라고 해.
어, 진짜 이쁘게 생겼다.
별 말씀을.
하나, 둘, 셋.
일어나. 어떻게 나랑 같이 한잔 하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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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뭐야, 뭐야, 뭐야. 어, 경고, 경고 떴어, 짜장면아.
먹고.
어머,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가, 가야 돼요? 가요?
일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노래해서 되겠어? 설치지 마!
베이비는 그냥 집에 가뒀으면 좋겠어요.
아이, 나 안 해.
미안해, 로즈야.
키키! 키키, 키키 들어봐!
아, 기빨려.